이번 달에 친 이천이십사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 excellent alternative to calming traffic is removing it. Excellent, 훌륭한, alternative, 대안, 대안이고 여기서 to는 전치사고 전치사기 때문에 ing라는 동명사가 목적어로 나왔습니다. 뭐에 대한 대안이냐 하면 calming traffic, 교통을 calming, 진정시키는 것에 대한 훌륭한 대안은 is removing it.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traffic입니다. 그 교통을 removing, 줄이는 것이다, 제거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ing는 비동사 뒤에서 동명사가 보어로 쓰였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요 문장을 어, 변형 문장을 한번 생각해 보면 The best way to calm traffic is to reduce the number of vehicles on the road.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 to calm traffic, 교통을 calm, 진정시키는 그런 최고의 방법은 is 이다 to reduce the number of vehicles on the road, 도로에 있는 vehicle, 차량의 the number of, 수를 to reduce, 제거하는 것이다 라는 정도로 문장을 변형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핵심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Some cities reserve an extensive network of lanes and streets for bikes, pedestrians, and the occasional service vehicles. Some cities, 몇몇 도시들은 reserve, reserve는 마련해두다, 따로 떼어두다 라는 뜻으로 어, 동의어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allocate, set aside 등이 전부 따로 떼어두다 라는 뜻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몇몇 도시들은 reserve, 마련해 둡니다. An extensive extensive 하면 광범위한, network of lanes. lane은 여기서 도로로 쓰였고 network는 망입니다. 그래서 도로망을 reserve, 마련해 둡니다. 그리고 street, 거리도 마련해 둡니다. 그런데 뭘 위한 거냐 하면 for, 뭘 위한, bikes, 자전거, pedestrians, 보행자, 그리고 occasional 하면 때때로의 어, 수시적인 그런 service vehicles, 서비스 차량을 위한 street, 거리나 lane, 도로, network, 망, 광범위한 도로망을 reserve, 어, 마련해 둡니다. This motivates people to travel by bike rather than by car, making streets safer for everyone.
Motivate, 그 다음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가 온 오형식 구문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에게 to travel, 이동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By bike, 자전거로, rather than by car, 차, 자동차라기보다. 그 다음 콤마 ing가 분사구문으로 나왔습니다. 뭐 하면서 making street safer for everyone. 여기서도 make는 어, 오형식으로 쓰였고 그래서 street가 목적어, safer가 목적격 보어로 safe 형용사의 비교급 형태가 쓰였습니다. 뭐 하면서 street 거리를 safer 더 안전하게 만들면서 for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더 안전하게 만들면서 사람들이 어, 자동차라기보다는 자전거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어, 여기에서 여기 분사구문을 한번 변형해서 생각해 보면 City policies encourage cycling over driving 이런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도시의 정책은 driving 어, 비교 대상이 나왔을 때 전치사 over는 뭐뭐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것보다는 cycling, 자전거 타는 것을 encourage, 더 장려한다 라고 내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As bicycles become more popular in a city, planners can convert more automobile lanes and entire streets to accommodate more of them. As는 여기 비교급과 같이 쓰였을 때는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자전거가 more popular, 더 인기 있고 더 대중적이게 됨에 따라 in a city, 도시에서 그렇게 됨에 따라 어, planners, 그 여기서 플래너들은 계획자들인데 아무래도 도시 계획자들이겠죠. 이 도시 계획자들은 can convert, convert는 전환하다라는 뜻입니다. More automobile lanes, 더 많은 자동차 도로와 entire street, 전체 거리를 convert, 뭐 할 수 있다? 전환할 수 있다. To, 여기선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Accommodate, 수용하기 위해서. More of them, 그것들의 더 많은 것을 수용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자전거들입니다. 자전거들의 자전거들의 더 많은 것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더 많은 자전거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전체 거리 그리고 자동차 도로로 어, 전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Nevertheless, even the most bikeable cities still require motor vehicle lanes for taxis, emergency vehicles, and delivery trucks. Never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고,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so 그렇다고는 하지만, still, yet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을 가진 연결어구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the most bikeable cities, even 심지어 가장 bikeable 자전거를 타기 좋은 cities 도시들조차 still 여전히 require 필요로 합니다. More vehicle lanes 더 많은 자동차 도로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뭘 위한 자동차 도로냐 하면 택시나 emergency vehicles 긴급 차량, 그리고 delivery trucks 배달 트럭을 위한 그런 더 많은 자동차 도로를 여전히 필요로 합니다. 어, 앞에서는 그 자전거가 더 대중적이게 되면서 도시 계획자들이 더 많은 자동차 도로 그리고 전체 거리를 더 많은 자전거를 수용할 수 있도록 전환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여전히 택시나 긴급 차량이나 배달 트럭을 위한 그런 자동차 도로가 여전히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이므로 문장 삽입 문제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 문장도 전체 글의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elivery vehicles are frequently a target of animus, but they are actually an essential component to making cities greener. Delivery vehicles 하면 배달 차량이고, 이 배달 차량은 frequently 자주 a target of animus 반감의 대상이다. 반감의 대상이다. But they are actually 그러나 그것들은 그 배달 차량들은 실제로 an essential component 실제로 essential 필수적인 구성 요소이다. To 어디의 구성 요소이냐 하면 making 만드는 것에서의 구성 요소이다. 근데 make가 나와서 다시 오형식 cities 도시를 greener 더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것에 대한 필수적인 구성 요소이다. 여기서 animus 반감이라는 거는 hostility 적대감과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장이 가리키는 것을 문장을 조금 변형해서 생각해 보면 Despite criticism, delivery vehicles play a key role in sustainable urban planning.
Criticism, 비판에도 불구하고 delivery vehicles, 배달 차량은 play a key role, 중심 역할을 합니다. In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도시 계획에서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배달 차량들이 어떻게 도시를 친환경적으로 만드는데 기여를 하고 있는지 그 다음 문장에서 나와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A tightly packed delivery truck is a far more efficient transporter of goods than several hybrids carrying a few shopping bags each. A tightly, 빽빽하게, packed, 이, 이 짐이, pack은 짐을 싸다라는 뜻이니까 이 packed 하면은 짐이 그 빽빽하게 들어찬 delivery truck, 배달 트럭은 is far은 비교급 강조 부사로 훨씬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efficient, 효율적인 transporter, 운송수단이다. of, 뭐의? 상품의 운송수단이다. Than, 뭐보다 하, 어, several hybrids, 몇몇의 그런 하이브리드 차량보다는 더 효율적인 운송수단이다. 어떤 하이브리드 차량이냐 하면 carrying a few shopping bags each. Each, 각각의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a few, 단지 몇 개의 쇼핑 가방만 carrying, 운반하는 그런 하이브리드 차량보다는 어, 이 배달 트럭이 훨씬 더 efficient, 효율적인 운송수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줄 친 부분을 다시 얘기하면 a truck is more efficient in transporting goods. 트럭은 상품을 in transporting, 수송하는데 in ing 있어서 more efficient, 더 효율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Distributing food and other goods to neighborhood vendors allows them to operate smaller stores close to homes so that residents can walk rather than drive to get their groceries. Distributing이 여기서 ing로서 주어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allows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Distribute는 배포하다 라는 뜻이 있으니 food and other goods, 음식과 다른 상품들을 to, 어디로 distribute, 배포하냐 하면 neighborhood vendors, 동네의 vendors, 상인들에게 distributing, 배포하는 것은 allow, 그 다음 allow 뒤에 목적어 to operate 목적격 보어 오형식으로 쓰였습니다.
Allows them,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은 동네 상인들입니다. 동네 상인들에게 to operate, 운영할 수 있게 allows, 허용한다. 뭘 운영할 수 있게 허용하냐면 smaller stores, 더 작은 상점을 운영할 수 있게 allows, 허용한다. 그런데 어떤 어, 가게냐 하면 close to homes, 어, 집, 집에 더 가까운 그런 작은 상점들을 운영할 수 있게 허용합니다. So that, so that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두 번째로 결과, 그 결과 뭐뭐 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문맥에 맞게 적절하게 그때그때 해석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결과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과 다른 상품을 동네 상인들에게 그 트럭이 배포하면 그 상인들은 더 작은 상점을 집 근처에서 운영을 할 수 있게 되고 그 결과 resident, 그런 주민들은 can walk, 걸어갈 수 있습니다. Rather than drive, 운전하기보다는 to get their groceries, 그들의 식료품을 사기 위해서 운전하기보다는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들이 도시를 어, 트럭이 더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부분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Distributing은 동명사로 주어로 쓰여서 동사, 단수 동사 수일치 시켜준 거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 글의 내용을 summary 요약해 보겠습니다. While bikeable cities are ideal, certain motor vehicles are still necessary. 그런 그 자전거를 타기 쉬운 도시들이 are ideal, 되게 이상적이고 좋기는 한데 certain motor vehicles, 어떤 특정한 그런 자동차 차량은 여전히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담은 글이었습니다.